한의학에서 바라보는 탈모의 원인은 쉽게 말씀드리면은 모낭의 재생 에너지가 낮다는 것입니다. 그러니까 집에서 할 수 있는, 나 혼자 할 수 있는, 돈 안 들이고 할 수 있는 방법은, 안녕하세요, 나비한의원의 주봉의 원장입니다. 나비한의원은 이십 년 동안 탈모 치료에 집중하고 연구하였습니다. 한의학에서 바라보는 탈모의 원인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. 그 중에서 쉽게 가장 많은 원인으로는 두 가지를 뽑아요. 하나는 기혈 부족입니다. 쉽게 말씀드리면은 모낭의 재생 에너지가 낮다는 것입니다. 두 번째는 기체혈어입니다. 쉬운 말로 하면 모낭 주변에 독소를 제거하는 능력이 낮아졌다는 겁니다. 기혈 부족이라는 것은 세포의 모낭의 재생에너지가 낮다라는 것이니까 집에서 할 수 있는, 나 혼자 할 수 있는, 돈 안 들이고 할 수 있는 방법은 샴푸 잘하고 마사지 잘하고 빗질 잘하고, 그래서 저는 잘잘잘이라고 하는데요. 잘 샴푸하고 잘 문지르고 잘 말린다입니다. 기본적으로 가장 중요한 것은 탈모이기 때문에 모낭의 재생력을 높이기 위해서는 두피와 두피와 연결되어 있는 거의 모든 말초신경이 지나가는 목 뒷부분의 마사지를 가장 중요하게 생각합니다. 두 번째는요, 기체혈어, 즉 두피의 세포 세포 사이에 쌓여있는 노폐물을 제거하는 능력을 높이는 일입니다. 그러기 위해서는 역시나 잘잘잘이죠. 그러기 위해서는 잘 먹어야 되고요. 어, 잘 배출해야 됩니다. 즉, 잘 싸야 됩니다. 그리고 잘 땀을 흘려야 됩니다. 세포에 쌓여있는 독소를 제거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잘 먹고 잘 싸고 잘 땀 흘린다, 이것입니다.